스마일 수술은 다른 수술에 비해서 주의할 부분이 사실상 많지 않아요. 어, 예를 들면 수술 직후에 눈을 비벼도 됩니까? 어, 눈을 비벼도 상관이 없어요. 아까 말씀드린 각막에 이쪽에 있는 절개창이 보시면 이제 각막이라고 해서 이 뚜껑 부분인데, 절개창이 굉장히 이 위쪽에 이 대각선으로 해서 이 밀리미터 정도. 아시겠지만 이 밀리미터는 굉장히 작은 거기 때문에 수술하면 거의 직후에 거의 다 닫힌다고 보시면 돼요. 그 창이 닫히기 때문에 비빈다 하더라도 문제가 될 소지가 거의 없다라고 보셔요. 그래서 예전에는 이거 하고 휴가를 냈기 때문에 쌍꺼풀을 바로 해도 되냐? 해도 됩니다. 이렇게 다 얘기 드리거든요. 그래서 세 가지, 라섹, 라식, 그리고 스마일, 이렇게 세 가지 종류의 시력 교정 수술을 비교했을 때 가장 주의사항 할 것이 없는 것이 스마일 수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